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영흥도의 농어바위 포인트고요. 이 포인트는 캠핑장이 많아서 어, 가족들하고 이게 캠핑을 하시다가 예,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서울 경기에서 가깝기 때문에 어, 접근성도 좋고요. 그렇게 낚시가 잘 되는 곳은 아닌데 아, 접근성이 좋아서 어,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요 영흥도 농어바위 캠핑장에 묵었었는데 이쪽에 묵으면서 이렇게 나와서 요 해변에서 만조 때 이렇게 낚시가 가능하거든요. 낚시를 했었는데 어, 망둥어나 작은 놀래미들이 좀 나오고, 그다음에 이쪽에서는 그런 소라 해루질도 가능한 그런 포인트고요. 그리고 농어 포인트로 진입을 하시려면 간조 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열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셔가지고 이쪽에서 캐스팅을 하셔갖고 낚시를 하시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어, 이쪽도 가능하고요. 밑걸림은 좀 있는데 농어나 강어가 나오는 그런 포인트고, 쭈꾸미도 낱마리로 나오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혹시나 가족과 같이 캠낚을 즐기실 분들은 이 영흥도 포인트도 나쁘지 않거든요. 여기서 캠핑하시고 나오셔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였습니다. 제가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조 때 원투 이렇게 치실 수도 있고, 해루질하면 소라들도 나오거든요. 소라들도 채취가 가능하고, 옆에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 해변 쪽 오른쪽 포인트거든요. 이쪽에서 캐스팅해도 되는데 밑걸림은 좀 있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포인트가 농어바위 포인트인데 만조라 좀 갯바위가 잠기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까지 진입하셔서 이쪽에다 이렇게 캐스팅하는 그런 포인트예요. 어, 이것으로 영흥도 농어바위 포인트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. 또 다른 포인트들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